거친 산세와 울창한 숲은 뭇 사람들의 이야기와 함께 백제의 고토로서 오랜 세월 지역의 진산이 되어왔습니다. 충남을 서북과 남동으로 나누는 천연의 장벽, 내포를 구분짓는 심리적 방벽, 정상을 중심으로 6개의 능선이 사방으로 뻗어나가 지천, 잉화천 등 수많은 지류를 만들어 금강과 만나고 7개의 명당을 품어 칠갑산이라 불리웠습니다. 남쪽으로 내린 2개의 능선 중 하나는 삼형제봉입니다. 정상과 거의 같은 높이를 유지하고 굵은 선으로 남쪽을 향해 뻗다가 서쪽으로 급히 꺾어 2개의 능선을 만듭니다. 칠갑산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경로로 빼어난 풍광을 자랑합니다. 정상에서 천장호 쪽으로 내려가는 것이 인기 있죠. 남쪽으로 내린 다른 하나는 남남동으로 방향을 잡고 내려오는데 거리는 짧은 편입니다만 그러다 보니 경사는 급합니다. 그 경사도 계곡 초입에서 도림사지 능선까지지요. 도림사지는 8부 능선에 있습니다. 계곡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점점 물소리가 줄어듭니다. 가물어서일까요? 원래 물이 적은 곳일까요? 물소리가 거의 안 들릴 쯤이 되면 길 좌우로 축대와 함께 수많은 토기편, 간간이 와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곳에는 언제부터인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 지도에도 사동이라 해서 몇 개의 민가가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비교적 최근까지도 마을을 이루고 살았고 이로 인해 과거의 흔적과 현재가 많이 섞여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백제는 청양을 고량부리라 불렀습니다. 칠갑산 동쪽의 정산에는 열기현이 있었고 홍성 쪽에는 사시량현이 있었죠. 삼국시대에는 내포와 공주, 부여를 잇는 지역이었는데 당시 당과 연결되는 백길이 태안에 있었고 내포와 태안 등 충남 서부에서 철이 많이 났기 때문에 국가 전략적으로 중요한 지역이었습니다. 백제는 곳곳에 산성을 축조해 방비를 단단히 합니다. 대표적으로 청양 우산성과 두릉윤성, 홍성 장곡산성, 부여 증산성을 들 수 있을 것입니다. 지도를 놓고 보면 공주에서 칠갑산을 북으로 돌아 내포로 가고 부여에서 칠갑산을 남으로 돌아 내포로 갑니다.
고대로부터 중간에 우뚝 솟아있는 칠갑산을 중요하지 않게 생각했을 리 없지요. 백제의 금산지였던 것과 더불어 명당설의 근원이 됐을 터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흥미롭게도 칠갑산 인근의 사찰과 폐사지는 백제 것은 없고 대부분 억불숭이로 유명한 조선시대 것들입니다. 장곡사는 850년 채증에 의해 창건된 것으로 상대웅전 바닥에 깔린 전돌이 몇몇 개는 통일신라의 것으로 보이죠. 남쪽으로 연결된 정혜산 정혜사도 통일신라, 그리고 도림사지 또한 고려 때 창건된 것으로 보이지만 통일신라의 암막새 11개가 나와 통일신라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물론 구자재를 이용한 장곡사의 상대웅전처럼 도림사도 그러하지 않았으리라는 보장이 없지요. 발굴된 건물지는 세 번의 시기에 걸쳐 조성된 것들이었습니다. 시작은 고려시대고요. 명문 와편이 나왔는데 정산이라 쓰인 암키와로 보아 백제 열기현이 통일신라의 열성을 거쳐 정산으로 명칭이 바뀐 것이 고려시대이니 그 이후입니다. 만력 원년 4월이라는 명문도 나왔는데 명나라 만력제의 연호로 1593년입니다. 무려 임진왜란 기간이군요. 분청사기 조각이 대량으로 나와서 시대별 특징도 대변이 됩니다. 무엇보다 석탑 주위에서 도림사라 쓰인 와편이 나왔습니다. 그럼 칠갑산의 도림사, 기록과 일치합니다. 도림사의 정확한 내력을 파악할 만한 기록은 매우 제한적입니다만 필요한 글자는 있습니다. 동국여지지, 도림사, 묘봉사 모두 칠갑산에 있다. 신증 동국여지 승람, 도림사, 묘봉사 모두 칠갑산에 있다. 사역의 중심에는 3층 석탑이 있습니다. 상륜부 또한 거의 다 갖춘 좋은 형태의 전형적인 고려시대 석탑입니다. 1973년 해체복원 시에는 방향의 사리구도 나왔습니다. 마을의 존재가 오히려 석탑을 지켜주었던 듯 차분하고 정돈된 느낌의 훼손이 거의 없는 석탑입니다. 석탑 위로는 주춧돌과 장대석이 가득 있는 대지가 나오는데 아마도 금당이 있었겠지요. 주위를 두른 두툼한 수목과 여기저기 널린 기와 조각이 존재를 증거합니다. 도림사의 위치는 차량이나 장비가 접근하기 힘든 곳입니다. 인력에 의존해 발굴하다 보니 넓은 사역을 모두 발굴하려면 상당한 시일이 소요될 듯합니다. 전해지는 말로는 백제까지 거슬러 간다고 하니 순리에 따른다면 백제의 사역이 나올지도 모르겠네요.
도림사지 사역 서쪽 경계로 거대한 두률성이 있습니다. 칠갑산 정상을 거쳐 삼형제봉까지 도림계곡을 모두 감싸는 4540m의 성입니다. 그런데 적곡리 산성이라고도 불리우는 이 두률성은 상당히 특이한 성입니다. 정상부에 태매식으로 누른 내성 혹은 두률성의 한 부분일지도 모르는 곳에서 백제 토기 조각이 나오기도 했다 하니 산성의 성격은 분명한데 크기에 비해 내부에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적고 축성의 수준이 급조된 모습입니다. 미완성으로 보이는 부분도 있고 공력이 들어간 수준도 얕습니다. 황당하게도 문지는 계곡에 접한 남문 하나지요. 이쯤에서 제사를 지내던 곳이나 성지가 아니었나 생각이 들게 됩니다. 아니면 백제부흥운동에 사용되었을까요? 문득 성지로서 조성된 창녕 화왕산성이 연상되지만 아직 발굴 전이니 상상에 그칠 따름입니다. 뜨거운 여름의 길목을 소나기가 지나갑니다. 석탑의 옥개석 아래로 빗자국이 점점 선명해질 무렵 금세 비가 그치고 서둘러 해가 나와 흔적을 지웁니다. 딱 좋게 선선해진 칠갑산 산마루를 내려옵니다. 완전히 파괴되어 형체를 알아보기 힘든 석불 입상이 떠나는 발길에 눈에 띕니다.